소니, 손흥민 애칭, 이 호주에서 우승하길 기원한다. 만약에 그게 이뤄진다면 정말로 행복할 것이다. 토트넘 홋스퍼 감독 엔지 포스테코글루 58가 향후 아시안컵에 대한 질문에 대해 농담을 품고 손흥민 31에게 유쾌한 말을 건넸다고 영국 데일리 메일이 28일 한국 시간 기준 보도했다. 손흥민은 내년 1월부터 한동안 토트넘을 떠나야 합니다. 곧 개막하는 2023 아시아 축구연맹 AFC 카타르 아시안컵에 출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주장으로서 64년 만에 우승 트로피에 도전할 예정입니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이는 매우 치명적인 소식입니다. 손흥민은 현재 리그에서 11골 4도움을 기록하며 팀 내 최다 득점자로 활약 중입니다. 최근에는 3경기 연속으로 골을 넣은 히샬리송과 데얀 쿨루셉스키 등으로 손흥민의 빈자리를 어떻게든 메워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더구나 주장이 빠진다는 사실도 아픕니다. 토트넘은 이미 부주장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제임스 매디슨이 부상으로 이탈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손흥민까지 떠나면 주장진에서 3명 중 1명도 남지 않게 됩니다. 경기장에서의 리더가 사라지는 상황이죠. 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여전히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시안컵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자 그는 당황하지 않고 농담을 통해 분위기를 전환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29일에 열리는 2023-2024 프리미어리그 19라운드 브라이튼전을 앞두고 기자회견에 참석했습니다. 그는 아시안컵의 중요성에 대한 질문에 대해 8년 전에 내가 우승한 적이 있잖아요. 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그래서 나는 아시안컵 대회에 꽤 높은 순위를 매기고 있다. 난 그 대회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라며 많은 유럽인들이 유로 대회를 중요하게 여기듯 아시안컵이나 아프리카 네이션스컵도 마찬가지라고 덧붙였다. 그러나 손흥민의 우승을 빌어주진 않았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조국인 호주도 아시안컵에 출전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결승에서 한국을 꺾고 우승했던 2015년 대회를 떠올리며 나는 소니가 다시 호주에 가서 준우승하기를 바란다. 그렇게 되면 난 정말 행복할 것이라고 웃었습니다. 한 번 더 시험대에 오르게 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짧은 시간 동안 두 경기를 치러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몇몇 선수들만 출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에겐 또 다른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라며 우리는 다른 모든 것에 대해 그랬던 것처럼 도전할 것입니다. 그냥 시작해야 합니다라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2015 아시안컵 당시 호주 대표팀 감독으로서 우승을 차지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는 자국에서 개최된 대회에서 연장전 끝에 한국을 2-1로 이기며 호주에게 사상 처음으로 아시안컵 트로피를 안겼습니다.
당시 손흥민은 한국이 0-1로 뒤지던 후반 종료 직전 극적인 동점골을 넣어 승부를 연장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러나 연장전에서 상대팀의 결승골을 허용하며 눈물을 흘리게 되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에 부임한 직후에도 손흥민과 아시안컵의 인연을 언급했습니다. 그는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소니가 아시안컵 결승전에서 나를 상대로 골을 넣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특별한 인연이 있다. 그때 우리는 우승을 1분 앞두고 있었는데 소니가 골을 넣었습니다. 결국 연장전에서 승리했고 나는 이미 소니에게 그것을 용서했다라며 미소 지었습니다. 손흥민은 호주 프리시즌 투어 중에도 개인적으로 2015년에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아시안컵 결승이었죠. 나는 그와 함께 팀을 다시 정상으로 이끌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